오늘은 영축총림 통도사가 염불원 옆에 조성된 다원에서 찻잎을 거두고 차를 제다해 부처님 전에 올리는 날이다.
지금부터 통도사 햇차 제다 및 헌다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통도사의 가장 큰 스님이신 방장스님, 주지스님을 비롯해 오십여 분의 스님들이 차밭에 모였다. 오늘 수확하는 첫 차는 영축산의 기운을 품은 차나무에서 수확한다. 이 차는 사중에서 봉행되는 큰 행사에 차 공양으로 올려질 소중한 공양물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 잎 한 잎 차를 딸 때마다 정성스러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 차를 딸 때 찻잎의 상태도 살펴야 한다. 너무 거칠거나 덜 자란 잎을 따게 되면 뒤에 다시 한번 골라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처음 나온 찻잎 중에서도 옆으로 살짝 펴진 일창일기 혹은 일창이기의 잎을 따는 게 좋다. 녹차는 따자마자 찌거나 덮어 산화효소를 없애며 도중에 발효될 틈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한다.
네.
이백에서 삼백 도에서 재빨리 뒤집고 살짝 눌렀다가 다시 뒤집으며 고루 익힌다.
차양이 확 올라오네.
향기나 빛을 보아 줄기가 익었다고 생각되면 찻잎을 꺼내 두 손을 뭉쳐서 빨래하듯 비빈다.
이게 최종 단계야. 예. 마무리해서 이봐, 이 약한 찻잎에 있는 수분을 날리는데 지금.
건조 상태는 잎을 손으로 문질러 가루가 되면 완성된 것이다.
에, 대한민국에 이제 사적기가 절마다 있는데, 사적기는 이제 그 절에 말 쉽게, 쉽게 말하면 족보 한 가지거든. 근데 통도사 사적기에만 사적기에 차밭이 기록이 돼가 있어요. 그 정도로 사적기에 차밭이 기록돼가 있을 정도면은 그 비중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에, 그런 이제 역사가 있는 것이 통도사라. 차에 관계되는 것.
통도사와 차의 인연은 고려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통도사 사적양록에 따르면 고려시대 동을산 다소촌에서 생산한 차를 부처님에게 공양 올리고 수행과 교화에 활용했다는 기록이 있다. 기록을 보면 통도사의 다원은 십일 세기 무렵에 형성됐고 관리자는 통도사였음이 밝혀지고 있어 통도사가 차문화의 중심지였음을 알 수 있다.
국수는 어쨌든 한 삼천 평 되는 다원을 예, 조성을 하셨는데, 이 다원은 팔십구 년도에 방장 스님께서 조성을 하신 겁니다.
통도사 방장 성파 스님은 다소촌을 두고 차를 키웠던 옛 스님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통도사에서 스님들이 직접 차를 키우고 수행의 일부로 삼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차밭을 조성해 지금까지 재배해 오고 있다.
그래서 해마다 우리가 어, 차를 따고 다, 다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스님들도 하고 또 우리가 이제 선다회가 있어가지고 선다회 회원들이 이제 차를 따고 제다를 하고 또 헌다도 하고 이렇게 다 이때까지 해왔거든. 해왔는데 이제 금년도부터는 이제 에, 스님들 위주로 선다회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님들이 이 다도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지식이 있는 스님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에 집결시켜 가지고 예, 다도에 대한 것을 체계화시키고, 예, 또 그 체계화시킨 것을 일반에게 또 이제 교육도 시키고 또 보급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 그래서 지금 하고 있거든.
차는 덖는 온도나 방식에 따라 여러 맛과 향을 낸다. 이번에 통도사에서 제다한 차는 고온에서 덖어 고온의 찬물로 우려내도 그 맛이 쓰거나 비리지 않다.
제다를 해서 이렇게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게 됩니다.
부처님 전에 올릴 귀한 공양물, 차 한 잔에 영축산의 역사와 승가의 전통이 고스란히 스며있다.
원수 자미.